팜 페스티벌은 청년 농업인들의 자부심을 갖도록 농업의 비전을 공유하고 열정과 역량을 극대화하기 위해 이박 삼일 동안 프로그램을 진행하게 되었습니다. 지난 십일월 십칠일부터 십구일까지 이박 삼일 동안 다섯 개의 대학교와 함께하는 팜 페스티벌에 다녀왔습니다. 팜 페스티벌은 같은 꿈을 가진 다섯 개 대학 청년들이 모여 네트워킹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합니다. 처음으로 학교를 소개하기 위한 깃발을 만들었는데요. 충남대 학생들은 학교 마스코트인 차차를 그려넣고 연암대 학생들은 연암이를 그려넣는 등 다양한 아이디어가 쏟아졌습니다. 이어서 팀워크를 향상시키기 위한 알피지 게임이 진행되었습니다. 일 층 야외 공간으로 내려가니 인간 저울 챌린지, 다함께 줄넘기, 돼지감자 씨름대회, 세이 치즈 게임, 협동 바운스볼, 호박 고구마 등 정말 정말 많은 컨텐츠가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게임에서 높은 점수를 받게 되면 코인으로 환산이 되는데 코인은 다음날 진행되는 팜팜 잡화점에서 사용될 수 있습니다. 다른 학교 학생들과 친해지는 시간을 끝으로 일 일차 마무리했습니다. 이 일차 오전에는 특강을 들었습니다. 포천딸기 힐링팜을 운영하시는 안혜성 대표님이 오셔서 강의를 진행해 주셨는데요. 정부에서 운영하는 지원정책 사이트인 k스타트업을 소개해 주셨습니다. 예비 창업자를 위한 지원금 정책, 청년 창업을 하기 위해 계획했던 사업 계획서로 평가받고 투자금을 지원받을 수 있는 정책, 로컬 크리에이터, 농식품 벤처 창업 등 많은 지원 사업이 진행되고 있으니 필요하신 분은 사이트에 들어가서 확인해보세요. 강의가 끝난 뒤 조 활동이 본격적으로 시작되었습니다. 이번 활동은 내일 팜팜 잡화점 운영 준비로 농식품 만들기와 부스 꾸미기가 있었습니다. 농식품 품목은 어제 선정했던 고구마 홍시빵, 타르트, 파이, 스콘, 크럼블 쿠키가 있고 파이를 선택한 저희 조는 사과, 샤인머스켓 등을 활용해 만들었습니다. 한편에서는 부스 꾸미기 활동이 진행되었습니다. 사람을 끌어모으기 위해 예쁘게 장식하거나 포장 디자인을 하는 등 전략을 세웠습니다. 마지막 날에는 각 조에서 만들었던 농식품 판매 부스와 각 대학에서 진행한 홍보 부스를 운영했습니다. 그 중에서도 영농창업고사를 통해 홍보를 진행한 충남대학교 부스가 돋보였습니다. 영농창업고사는 크게 이론편과 사례편으로 나누어져 있었는데요. 이론편에서는 창업에 필요한 법적 기준과 청년 창업 지원 사업에 대한 정보를 제공했습니다. 충남대학교에서 직접 실습하는 표고버섯, 설향딸기, 방울토마토에 대한 정보도 공유해서 실생활에서 농산물을 구매할 때 많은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사례편에서는 충남대의 스마트팜 실습장과 학생들이 운영하는 체험농장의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여기서 학생들은 실제 농작물을 재배하고 관리하는 방법을 배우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팝업 스토어와 스마트 스토어를 통해 학생들은 마케팅과 판매 전략을 직접 시연했는데요. 덕분에 육 차 산업화를 진행하려고 하는 학생들에게 많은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영농창업고사를 통해 농업 지식을 얻어갈 수 있었고 춘식이 캐릭터 경품을 추천받을 수 있는 일석이조 활동을 보여줬습니다. 각 조별로 농식품 판매 부스와 대학 홍보 부스를 활동을 마지막으로 팜 페스티벌은 마무리되었습니다. 농산물을 통해 직접 제품을 만들고 판매하는 과정을 거쳐 영농 창업에 많은 도움이 되었던 시간이었습니다.